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 해군 영웅의 마지막 명령, 지휘는 계속됐다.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 대한민국은 온 국민이 월드컵 열기로 들떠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날 서해 바다 어딘가에서는 함포 사격 소리가 귓전을 울리고 있었습니다. 연평도 근해 북방한계선. 정오가 가까워질 무렵 북한 경비정 한 척이 대한민국 해군의 참수리 삼백오십칠 호의 포문을 열었습니다. 거리 사백오십 미터, 전광석화처럼 쏟아진 첫 포탄은 지휘실을 직격했습니다. 삼백오십칠 호 정장 윤영하 대위. 그는 이미 중상을 입고 쓰러져 있었지만 지휘권은 곧바로 부정장 이희완 중위에게 넘어갔습니다. 종아리에 총탄이 박힌 상태에서도 그는 마지막까지 명령을 내렸습니다. 해군의 초계함이 반격에 나섰을 땐 이미 삼백오십칠 호는 전신에 이백오십팔 발을 맞고 있었습니다. 한 발 한 발 남은 승조원들의 의지로 버틴 끝에 북한의 등산곶 육백팔십사 호는 반파되어 퇴각합니다. 그러나 삼백오십칠 호는 더는 버틸 수 없었습니다. 함미가 꺾이고 조타실이 무너진 선체는 결국 열한 시 오십구 분 그 깊은 바닷속으로 가라앉고 말았습니다. 그리고 한 장병의 시신이 실종 사십일 일 만에 발견됩니다. 한상국 하사는 조타실에 남아 끝까지 자리를 지키다 거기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. 당시 정부는 이 사건을 우발적 충돌이라 발표했고 대통령은 다음날 일본으로 출국했습니다. 그날 해군 장례식에 국무총리와 국방부 장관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. 전사자 가족들은 대통령이 부상자 면회를 오기보다 일본 결승전을 보러 갔다고 울분을 토했습니다. 하지만 이 모든 것을 견뎌낸 삼백오십칠 호 생존 장병은 휠체어를 탄 채 다시 바다로 돌아갔고 그들의 이름은 대한민국의 군함 위에 새겨졌습니다. 누군가는 잊었지만 그들은 아직도 바다를 지키고 있습니다. 그날 서해에서 벌어진 전투. 그 이름은 제이연평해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